안녕하세요 여러분, 인도주재원입니다. 오늘은 서브우퍼 연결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통 음악 오디오 파일들은요, 보통 거실이나 이런 큰 공간에서 음악을 듣게 되면 역시 저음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는데, 우리가 음악 감상을 할 때 이어폰하고 헤드폰, 스피커를 비교를 해보면은요, 감동적인 차원에서는 어떠한 이어폰도 헤드폰보다 나을 수가 없고, 그리고 어떠한 헤드폰도 스피커보다는 나을 수가 없어서 음악 감상은 스피커로 하여야만 제대로 음장감이나 뭐 잔향감, 그리고 그 어떤 다이나믹이나 현장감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스피커로 듣게 되면 또 잃는 것도 많은데요. 그 중에 제일 큰 부분이 아마 저음일 것입니다. 이어폰으로 들을 때 저음이 가장 잘 나오고요. 그 다음 헤드폰, 스피커 수준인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그 고막까지 전달되는 그 공간의 크기 때문에 저음이 분산되기 때문에 스피커는 절대 이어폰이나 헤드폰 수준의 저음을 낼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어폰이나 헤드폰으로 들었을 때의 음악이 스피커로 들었을 때는 전혀 다른 느낌으로 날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피커로 들을 때 헤드폰처럼 음악이 들리지 않는 거에 대한 불만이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 서브우퍼를 연결을 하면 거의 이어폰이나 헤드폰처럼 저음이 보강되어 있는 음악을 들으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저음을 보강하는 방법은 뭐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스피커로 들을 때는 이제 그 거의 스피커를 1m 앞에 놓고 듣는 near field 스피커 형식으로 듣게 되면 스피커에 가까이 가면 역시 스피커도 저음은 많이 나와요. 근데 이제 가까이 들을 수가 없는 경우에 큰 청음실에서는 이제 보통 서브우퍼를 넣어서 저음을 보강하면 되겠습니다. 서브우퍼는 보통 그 깃발이 펄럭이는 느낌까지 주는 10Hz에서 200Hz 사이에 저음들을 집중적으로 만들고요. 뭐 꼭 두 개가 필요하진 않고 한 개로도 충분히 필요합니다. 한 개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보통 영화를 볼 때 뭐 공룡 발자국 소리나 이런 걸 보강하기 위해서 서브우퍼를 많이 씁니다만, 이 서브우퍼를 잘만 설치하면 거의 오디오 수준의 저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핵심은 어떻게 서브우퍼를 연결을 해야 오디오 수준의 깨끗한 저음을 생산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예로 청음을 해볼 서브우퍼는요, 야마하고요. 이거 한 15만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뒷면에 보면 자체 앰프가 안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파워가 있고, 그리고 볼륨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서브우퍼의 신호를 받아들이는 RCA 단자가 있습니다. 보통 서브우퍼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대부분 이렇게 설치를 하죠. 바닥이 울리기 때문에 저음을 많이 내니까 booming이 있거든요. 그래서 밑에 스티로폴 같은 걸 놓고 우프를 올리고, 그 막 우프가 흔들리면서 소리가 제대로 안 나니까 위에 이제 아령 같은 거 무거운 걸 놔가지고 고정을 하는 이런 식으로 스피커를 설치하면 공룡 발자국 소리밖에 들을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음악의 저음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퀄리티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먼저 첫 번째, 앞에 있는 스피커의 그릴을 반드시 제거해야 됩니다. 이거 본드로 붙어 있는 거거든요. 구멍에. 그래서 칼날 같은 걸 넣어가지고 떼면은 이게 떨어져 나와요. 그릴이 붙어 있을 때의 저음과 없을 때의 저음의 차이는 퀄리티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릴을 제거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저음을 생산하는 우퍼들은 언제나 booming에 시달리게 되는데 booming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가 이제 이 스피커 바닥에 놓는 오석, 오디오 돌이라고 하죠. 오석을 놔야 되고, 그리고 스파이크를 놔야 됩니다. 공중에 띄워서 아래층이나 이런 쪽으로 그 진동들이 전달이 안 되게끔. 근데 보통 이 스파이크를 스피커 밑에 바로 붙이면은요, 효과가 별로 안 나와요. 그래서 반드시 스파이크를 오석 밑에다가 놔서 오석을 띄워야 하고요. 그리고 스피커는 반드시 오석의 전면이 붙게끔 이렇게 설치를 해야 제대로 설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스파이크도 오석이 위에 있으므로 오석의 하중과 스피커의 하중이 다 같이 받으니까 더 튼튼하게 고정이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뭐 이거 되게 비쌀 것 같지만 별로 안 비싼데요. 일단 인터넷에 보시면 11번가에서 이 오석 1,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파이크는 네 짝에 뭐 한 10,000원 정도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구해서 붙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이 경시하는 것이 저음을 내기 때문에 그 음악 신호가 전달되는 부분에 대해서 크게 신호선을 신경 안 쓰는데요. 보통 번들로 따라오는 이런 1,000원짜리 RCA 선으로 하면 역시 공룡 발자국 소리밖에 안 나거든요. 그래서 요 선들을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 보통 RCL 잭을 사면 되게 비싸기 때문에 오디오용은 이런 요거는 RCL 잭도 되지만 이 동축 케이블이라고 해가지고 75옴짜리 동축 케이블인데 뭐 안테나 선도 되고 그렇습니다. 가격도 얼마 안 합니다. 10,000원 정도 하니까 이런 차폐가 잘 돼 있는 75옴짜리 동축 케이블을 사와서 연결을 하면 웬만한 오디오 수준의 RCL 잭보다도 훨씬 퀄리티가 좋은 걸 살 수 있고요. 또 다른 거는 뭐 빔 프로젝터 같은 프로젝터에 연결하는 빨주노초 파남보 삼색 연결하는 신호선, 영상 신호선도 있습니다. RCL 잭. 그런 것들도 몇천 원밖에 안 하는데 되게 차폐가 잘 돼 있어요. 그 화면에 노이즈가 끼면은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영상 신호선들도 오디오용으로 상당히 적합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서 연결을 하면 진정한 소리를, 좋은 소리를 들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오디오 세트 사이에 뒷면에다가 이것을 설치를 하게 되면 바닥에는 반드시 카펫을 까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우퍼가 바닥 부분에 설치가 되는데 바닥 반사가 많이 일어나서 역시 깨끗한 저음이 안 나오거든요. 근데 주변에 카펫 위에다가 놓게 되면은 정말 스피커만이 만들어내는 깨끗한 저음, 그리고 오디오 수준의 깨끗한 저음을 들으실 수가 있겠고, 충분히 클래식이나 음악 감상에서 이 서브우퍼를 사용하실 수 있는 수준의 음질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치한 부분요, 클래식 한 곡과 클럽 믹스곡 같은 것, 저음이 많이 나오는 노래들을 우퍼와 함께 들었을 때의 차이를 한번 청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나요?
Hear me tonight. Lady, 'cause my feeling is just so. Lady, hear me tonight. Lady, 'cause my feeling is just so right.
Lady, I just feel like I feel love for the first time. Lady, hear me tonight. Can't you see you're my delight?